안녕하세요. 보라채식의 보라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. 오늘은 봄동으로 새콤달콤 겉절이를 무쳐볼 거예요. 재료 확인하고 준비해주세요. 봄동은 먼저 밑둥을 제거하고 한 장 한 장 씻는 것이 더 깨끗합니다. 흐르는 물에 씻어 물기를 꼭 제거해 주세요. 홍고추의 꼭지를 제거하고 잘게 잘라줍니다. 양파 사분의 일 개는 채를 썰어주세요. 그리고 양념을 만들 거예요. 고춧가루 네 큰술, 다진 마늘 한 큰술, 매실액은 두 큰술 넣어주세요. 양조간장 한 큰술, 국간장 한 큰술, 올리고당은 세 큰술 넣어주세요. 식초 두 큰술 넣기. 이제 맛있게 섞어주세요. 물기를 쏙 빼놓은 봄동은 듬성듬성 큼지막하게 썰어주세요. 썰어놓은 봄동에 먼저 참기름을 듬뿍 섞어주세요. 참기름으로 미리 버무리면 윤기가 반질반질하게 나고 더 고소합니다. 썰어놓은 양파와 홍고추를 넣어주세요. 만들어 놓은 양념장을 부어서 살살 조물조물. 마지막으로 통깨 두 큰술 투하. 접시에 옮겨 담으면 완성이에요. 김장김치가 지겨워질 때쯤 새콤달콤한 봄동으로 즐거운 식사 시간 되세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